흥분하거나, 그러니까 여러분이 막 흥분하거나 막 화를 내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막 흥분하거나 화내지 않으려면 그럴 때는 엉뚱한 반응을 보여주면은 된대요. 엉뚱한 반응. 예를 들면은 누가 막 만약에 저한테 막 뭐라고 해. 야, 포츈카 너 뭐 하는 거야? 이러면서 막 뭐라고 해. 근데 그때 거기서 와우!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뭔가 상대방이 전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면은 어이가 없어갖고 막 웃음이 나올 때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약간 생뚱맞은 반응을 보이면은 그런 분노와 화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좋은 일에는 미적지근한 반응이 아니라 즐겁고 열띤 반응을 보이래요. 즐겁고 열띤 반응. 그러니까 이게 혼자 할 때도 마찬가지. 혼자 할 때도 막 길 가다 넘어졌어. 길 가다 넘어져갖고 아, 막 짜증나네, 막 빡치네, 막 이렇게 화가 나면은 막 화가 커지잖아요. 그게 아니라 딱 넘어져갖고 막 무릎 다 까졌어. 와우! 내 무릎에 이렇게 판타스틱한 문양이 와우! 난 진짜 멋있어. 나는 페피야. 나 앞으로 무릎 까고 다닐래. 무릎 개 멋있어졌어 나 지금. 완전 지금 페피. 이건 아무도 갖지 못했어. 이 상처의 영광 막 이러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생뚱맞은 짓을 하면은 어이가 없으니까 웃음이 나오고 화가 안 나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laughs> 와우를 해도 괜찮고 넘어졌는데 와우! 이렇게 넘어지다니 너무 행복해. 와, 난 진짜 길 가다 넘어지는 게 내 소원이었는데 드디어 넘어졌네. 드디어 넘어졌어. 역시 내 마음의 작용은 정말로 정확하구만. 내가 이렇게 정확한 걸 보니까 내가 원하는 것도 당연히 다 이루어질 게 분명하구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어이없게, 생뚱맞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화가 안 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목표를 설정했는데 그런데도 원하는 게 당장 나타나지 않아요. 그죠? delay가 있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 채팅창처럼 delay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현실이 바로 나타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것들이 막 나타나요. 근데 그럴 때도 우리는 낙관적으로 그걸 바라보기를 의도하면은 결국에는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했죠. 아까 넘어져갖고 막 무릎 까졌는데 아, 개 짜증나네 이러면은 짜증나는 일이 계속 찾아오는데 그게 아니라 와우! 개 좋아! <laughs> 이러면은 정말 좋은 일들이 그대로 그 뒤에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 뒤에. 근데 그 안 좋은 일이 있은 다음에 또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건 왜 그렇다? 그건 내가 지금 좋다고 얘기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전에 여러분이 했던 그것들이 오는 거예요. 그죠? 예전에, 과거에 했던 것들이 오는 것 뿐이니까 안 좋은 것들이 올 때마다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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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하면은 나중에 미래에서는 좋은 것들만 올 거라는 거죠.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믿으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다. 근데 한번 해봐라, 직접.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좋게 좋게 바라보고 좋게 느끼고 한번 해봐라. 그러면은 신기하게도 이 원리가 잘 듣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설상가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 안 좋은 일 뒤에 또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안 좋은 일들이 꼬리를 물고서 일어나는 그것은 사실 안 좋은 일들이 그런 이제 불운을 막 따라서 이렇게 막 와갖고 이렇게 줄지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아, 열받아.
라고 하니까 그 안 좋은 감정에 공명하여서 이어서 또 안 좋은 일이 오고 또 안 좋은 일이 오고, 그러니까 설상가상이 되는 거죠. 그 반대로 금상첨화 뭡니까? 좋은 일이 생기니까 와우 너무 좋아요 막 이러니까 행복하니까 너무 기쁘니까 그 감정에 동조가 돼갖고 좋은 일들이 또 오 또 또 또 또 이래갖고 너무 좋은 거야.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좋은 일 뒤에 또 좋은 일. 그래서 금상첨화라는 말이 생기고 설상가상이라는 말이 생긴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방법은 실패를 축하하는 바보 같은 습관을 만들래요. 실패를 축하하는 거죠. 실패했을 때 와우! 나 이거 실패하고 싶었어. 나 이거 정말 실패하고 싶었는데 실패했다. 좋아. 너무 좋아. 브라보. 이렇게 축하하는 습관을 만들면은 앞으로는 낙관적인 현실, 좋은 현실이 찾아올 거라는 거죠. 아무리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완전 땅바닥을 치더라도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건가요? 그럴 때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좋은 일들이 온다는 거죠. 예. 사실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하고 잘 사는 사람은 계속 잘 살고 불행한 사람은 계속 불행하고 행복한 사람은 계속 행복한 이유, 이런 부익부 빈익빈처럼 그런 뭐랄까 행복도 격차가 굉장히 커요. 그죠? 행복한 사람은 계속 행복해지고 힘든 사람은 계속 힘든 일들이 찾아와요. 왜냐하면은 설상가상 때문에, 금상첨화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든 일이 왔어요. 아, 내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어 1년 동안. 근데 시험에서 떨어졌어. 그래갖고 막 엄청난 상실감과 좌절감을 느껴요. 한 달 동안. 그게 그런 비슷한 경험을 또 미래에 갖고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내가 정말 원하지 않는 일이 이루어졌을 때도 그냥 정말 원하는 일이 이루어진 것처럼 하는 거죠. 와, 나 이거 진짜, 와, 이거 나 진짜 하고 싶었는데, 와, 이거 진짜 이루어졌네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런 미래가 온다는 거예요. 미래.